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직역연금 중에서 그 별정우체국연금이라고, 예, 이게 이 용어에 대해서 좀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예, 별정우체국연금이 뭔지 한번 10분 정도 내외 시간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자, 별정우체국연금에 대해서 간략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별정우체국연금 또한 공무원연금 제도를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별정우체국에 근무하는 직원을 대상으로 한 공적연금입니다. 1982년 7월부터 시작되었고요. 즉 별정우체국 하니까 조금 이게 무슨 말인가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요. 즉 그 과학기술부의 지정을 받아서 자기 부담으로 우체국 청사를 짓고 그 시설을 갖추고요. 그게 국가로부터 그 우체국 업무를 위임받아서 하는 최신 업무를 하고 있는 그런 우체국을 말합니다. 즉 전국의 그 우체국 수가 약 3,400여 개 조금 넘는 거로 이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대부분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 우체국인데요. 그 중에 약 726개로 나와 있네요. 약 700개 좀 넘는 개수가 한 전체 한 21% 정도 됩니다. 이것이 이제 별정 우체국으로 주로 도시보다는 읍면 지역에 있는 조그만 우체국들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국가로부터 위임받아가지고 우체국 업무를 하는 그런 우체국을 별정 우체국이라고 합니다. 거기 계신 분들은 공무원은 아닌 거죠. 그런데 도심에 있는 우체국들은 대부분 공무원택이죠. 자, 가입 대상은 별정우체국법에 의한 거기에 이제 근무하는 국장 및 직원들이고요. 거기에 관련된 사무원, 집배원들이 가입 대상이 되겠습니다. 보험료는 역시 그 공무원 그와 똑같이 기준소득월액의 18%를 내고 있고요. 가입자가 9%, 그 별정우체국을 위임받은 그 사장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그분이 다시 9%를 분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험료 상한은 즉 역시 평균 기준소득 월액의 160%, 뭐 모든 연금들이 그렇게 상한선을 두고 있습니다. 자, 재직 기간도 이게 공무원 연금법을 인용하다 보니 똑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퇴직급여를 산출할 때는 특례기간도 포함시키지만 퇴직수당을 할 때는 특례기간 제외되고 또 휴직 사유별로 차등 적용한다. 그리고 2015년 말 기준 재직기간에 따라서 그 재직기간 상한제를 33년, 34년, 35년, 36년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도 어떻게 보면 국민연금에 맞추려고 다 이제 향후 65세 이후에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개편되었고요. 자, 연금 감액에 대한 것도 공무원연금과 동일합니다. 조기 수령에 의한 것도 1년당 5%씩 감액되고요. 또 월소득액이 평균 공무원 평균 연금 월액을 초과해서 최대 50%까지 감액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형벌이나 징계받았을 때 12.5에서 50%까지 감액되고, 연금 정지도 공무원 연금법에 나와 있는 것과 그대로 인용을 거의 동일하게 하는데, 단 하나 다른 거는 정부 출연기관에 근무할 경우에 공무원연금은 공무원 평균 기준 소득 월액의 1.6배 이상 소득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공무원이 아닌 직원 전체의 기준 소득 월액을 적용합니다. 자, 연금 산출에 있어서도 그 공무원 연금 제도를 근간으로 하는데, 공무원 제도가 바뀔 때 똑같은 시점에서 이 별정우체국이 바뀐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예, 좌측에 있는 테이블이 공무원연금 적용 시 1기간이 2009년 12월 31일로 그 시점에 법이 바뀌어서 시행이 됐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별정우체국연금은 거의 한 1년 반 정도 뒤후에 이제 그 법이 개정하면서 그렇다 보니까 1기간 적용이 좀 늦어진 거죠. 더 그렇게. 요 정도 차이입니다. 나머지 이제 2기간 시작도 그러니까 달라지고요. 그렇게 해서 연금 산출 룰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간 합산 제도가 제가 지난번에 사학연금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별정우체국 연금은 기간은 그 다른 직역연금 간에 합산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2011년 5월 31일 현재 재직자 그때까지만 해도 이 직역연금 별정우체국의 직원이거나 공무원이거나 사립학교 직원, 군인 모두 합산할 수 있었는데, 2011년 6월 1일 이후에는 별정우체국만 직원 거기에서만 합산이 되는 약간 좀 불합리하다 그래야 될까요? 그 사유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뭐 국회에서 법을 그렇게 바꿔서 이렇게 됐던 거고요. 근데 지금 제가 또 들리는 정보에 의하면 다시 또 옛날처럼 돌리는 법으로 입법 예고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공적연금 연계에서도 제가 한 가지 여태 잘못 말씀드린 것 같기도 한데 정보가 좀 약했죠. 군인연금만 기간 공적연금 연계해서 합산을 했을 때 군인연금만 20년이고 나머지는 10년인 것처럼 저는 이해를 했었는데 별정우체국연금에 관련해서 좀 내용을 보다 보니까 국민연금과의 연계할 때 별정우체국연금도 20년 이상이어야 되는 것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 자, 정말로 간단히 살펴봤고요. 다시 요약해보면 별정우체국에 근무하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공적연금입니다. 보험료는 공무원연금과 똑같이 18%. 그 다음에 연금 산출 기간이 공무원연금보다 약간 늦게 법을 바꾸면서 산출 기간이 조금 날짜가 달라지는 거. 1기간하고 1기간이 끝나는 시점과 2기간이 출발 시점이 공무원연금보다 한 1년 5, 6개월 정도 delay 돼서 마치고 스타트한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직역 연금과의 기간 합산은 현재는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국민연금과의 공적연금 연계는 되는데 10년이 아니라 20년 이상 합산했을 때 국민연금과 별정우체국연금의 기간을 합산했을 때 20년 이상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정말 겉핥기식으로 받는 것 같은데요. 연금 그 공단 본부는 서울에 있고요. 이게 지금 아마 이번 달 같기도 한데 지난달이네요. 이게 지금 보여드린 건물은 앞에 사진은 서울에 있는 그 본사 건물 택이고 우체국 연금관리단이 조치원으로 지난달에 이전하는 것처럼 공지가 되어 있었습니다. 네, 간단히 살펴봤고요. 아무튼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애매한 점이 있으면 질문 남기시면 저도 공부해서 답변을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